네, 반갑습니다. 주식 임태풍입니다. 자, 지금 긴급하게 저녁 라이브 방송을 시작한 이유가 있습니다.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삼성과의 인수합병이 지금 드디어 터져버렸다라는 거죠. 인수합병 논의가 지금 떠돌고 있는데 내일 중으로 아마 이런 게 반영된다면 폭등이 하나 나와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 주가 조정 기간 동안 정말 정말 고생 많이 하셨어요. 이제 진짜 삼성과의 인수 논의 때문에 주가 폭등한 일만 남았습니다. 일단 박수 한번 치고 갈게요. 자, 이렇게 삼성전자의 한종인 부회장이 인수합병 조만간에 좋은 소식 기대해라 라고 지금 기사까지 떴다라는 거예요. 그야말로 우리 주주 여러분들 드디어 돈 벌고 부자 될 찬스가 왔다라는 겁니다. 진짜 삼성전자한테, 우리 삼성한테 박수 한번 칩시다. 자, 삼성과의 인수합병 논의로 앞으로 어떤 호재가 펼쳐질 건지 제가 여러분들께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자, 대략 팔천억 규모의 인수합병이 될 것으로 예측되면서 요 투자 자금이 나오면 이제 뭐 신규 사업이라던가 주주 환원 정책으로 무상증자라던가 특별 배당금, 이렇게 말도 안 되는 호재들이 막 터질 거예요. 그러면 미국 나스닥도 현재 급등 중인 만큼 한국 증시 역시 폭등하겠죠. 근데 이런 호재까지 터지니까 주가가 남들 한 삼십 퍼센트 오를 때 앞으로 두 배, 세 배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야말로 초대박, 제일 좋은 호재가 지금 저녁에 터져버렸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반드시 집중하셔야 되겠죠. 자, 이런 논의에 대한 기대감으로 적어도 내일 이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측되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아침부터 좀 집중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단기적으로 한 일주일에서 십 일 정도 과정으로 두 배 정도의 상승이 예측된다. 그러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지금 상황에서 절대로 단 한 주도 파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께서 가지고만 있어도 결국에 올라가는 종목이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지금 단 한 주도, 단 한 주도 파시면 안 됩니다. 알겠죠? 이제 호재가 터진 거예요. 호재 반영도 안 됐고 반영되면 주가 올라간다. 두 배, 세 배 올라가니까 절대 한 주도 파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 가지 호재 시나리오를 제가 예측해 봤습니다. 무상증자가 터질 거면 한 주를 가지고 있으면 무상으로 이제 다섯 주 정도 더 줄 거고, 특별 배당금이 터질 경우 한 주당, 그러니까 한 주를 가지고 있는 분들에게 삼만 원가량의 배당금이 지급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 다음에 신규 발표가 발표된다면 이제 주가가 두 배 정도 폭등하겠죠. 자, 이런 호재들이 하나 둘씩 반영된다면 주가 여러분들 앞으로 계속 올라가겠죠. 내일은 이십 퍼센트, 그 다음에 일주일 동안 적어도 두 배 정도 상승할 것으로 예측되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이제 수익 올라가고 플러스로 바뀌고 돈 버는 거 즐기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근데 여기서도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자, 현재 시점에서 절대로 여러분들 매도하시면 안 됩니다. 앞으로 올라갈 종목이니까 절대로 매도하시면 안 되고, 지금 같은 호재 찌라시들을 하나하나 팩트 체크하시면서 기대감에 올라가는 거 여러분들 즐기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올라갈 종목이니까 좀 길게 길게 보고 우리가 보유하자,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려고 오늘 긴급하게 이렇게 방송을 켰습니다. 자, 긴급 라이브 방송인데 여러분들 잘 보셨으면 좋겠네요. 자, 제가 이렇게 퇴근하고서 이런 호재가 터졌기 때문에 긴급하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방송을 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호재 뉴스들을 보고서도 그냥 영상만 보고 도망가는 이런 얌체 같은 새끼들이 있다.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은 그런 분들이 아니니까 오늘 제가 이런 긴급하게 영상 만들었다, 고생했다, 이런 의미에서 여러분들께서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오늘 호재도 터졌고 여러분들 기분도 좋잖아요. 내일 폭등할 거니까 삼성 관련 호재 기분 좋고 제가 오늘 영상 만드느라고 긴급하게 만드느라고 고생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께 나인테크라는 종목 추천드렸고 육십팔 퍼센트 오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 종목으로 안겨드렸죠. 자, 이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초전도체 관련 종목인 신성 델타테크 역시 여러분들께 추천드렸고, 자, 이렇게 십칠 퍼센트 팔천오백만 원이라는 수익을 여러분들께 안겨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저는 남들처럼 말로만 하지 않고 여러분들께 수익으로 이렇게 실제 수익 인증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말로만 떠드는 건 모두 다 할 수 있지만 이렇게 실제로 수익을 인증하는 것은 아무나 할 수 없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번거로운데도 여러분들께 실제로 수익 난 자료 이렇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야말로 임부장의 추천주, 정말 사놓고 기다리기만 하면 목표 수익률 삼십 퍼센트 돌파할 수 있을까? 제가 여러분들께 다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여러분들께 관심 종목으로 드렸던 엘에스산전, 엘에스 관련해서 사업이 잘 되고 있고 해외 투자가 지금 본격적으로 이루어지고 있고 베트남 관련 신규 사업도 체결했다라고 말씀드렸고, 제가 말씀드린 엘에스산전 같은 경우 오늘 삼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 엘에스전선아시아 같은 경우 십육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다. 이렇게 뉴스만 보고 임부장이 알려주는 종목 위주로만 여러분들 매매하셨었더라면 이렇게 수익 나셨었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 제가 관심 종목으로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전쟁이 전면전으로 치닫고 있기 때문에 석유 관련 종목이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어요. 왜냐하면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에 엄청난 석유가 생산되고 있는데 전쟁 때문에 생산량이 압도적으로 감소했다. 그러니까 수요와 공급에 맞춰서 석유 가격이 뛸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미리미리 우리가 석유 관련 종목 관심 가지자라고 말씀드렸고, 자, 이렇게 한국유전이라든지 대성에너지, 한국석유 같은 종목들 삼십 퍼센트, 십 퍼센트 각각 이렇게 큰 상승 나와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추천드린 종목들 대다수가 삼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이 나왔다. 나왔고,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다 근거를 드려서 설명해 드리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야말로 백문의 불여일견이라고 백마디 말보다 한번 보는 게 낫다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최근에 여러분들께 언급드렸던 종목들에 대해서 점검 정확하게 들어왔습니다. 자, 말만 하지 않고 이렇게 근거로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린다는 거 여러분들 신뢰가 가실 거예요. 자, 그리고 오늘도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관심 종목을 준비했습니다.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전쟁으로 인해서 이제 총알이라든지 미사일을 만드는 방산 종목에서 상승이 나올 차례가 됐다. 전면전으로 치닫은 만큼 한 번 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요 땡땡땡땡 방산 관련 종목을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해왔습니다. 자, 대략적으로 한 달 동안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올 만한 종목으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들고 왔습니다. 그야말로 임부장의 관심 종목은 바로 요 땡땡땡땡 종목이라는 거죠. 자, 제가 여러분들께 시월 십팔일 실시간 추천 종목 공유해 드릴 거고 공유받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첫 번째로 제 영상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을 하셨다고 이렇게 구독 인증 문자를 한 통 보내주셔야 됩니다. 어떻게 보내냐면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팔삼오사에 사오육사 번호로 구독 완료했다 이렇게 네 글자 구독 완료라고 딱 정확하게 적어서 제 개인 번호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구독하시고 구독 인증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시월 십팔일 여러분들께 무료로 배포하고 있는 요 방산 관련 추천 종목이 어떤 건지 종목명 딱 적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수익 내고 싶으면 이렇게 적극적으로 참여하시고 제가 알려드린 종목 받아보시고 투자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방구석에 혼자 있는다고 절대 수익 나지 않는다. 이렇게 전문가가 엄선한 종목 위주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돈 벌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야말로 정, 전쟁 관련 이슈 때문에 방산 종목이 올 수밖에 없고 그 중에 미사일을 제조하는 요 땡땡땡땡 종목 시월 십팔일 여러분들께 드리는 추천 종목이다라는 거죠. 자, 제가 드리는 무료 종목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상단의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팔삼오사에 사오육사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